띠링.
아, 뭐지? 유튜브 알림이네. 어, 아, 뭐야. 이혜진 실시간 알림? 어, 근데 그래도 들어가 볼까? 그래, 들어가 보자.
안녕하세요, 예진입니다. 기분이 너무 안 좋네요. 아. 어, 유린 hi. 아, 그게, 아, 있어. 아, 그래, 털갱. 아니, 너 김다정 알지? 나랑 가장 친한 애. 다정이가 원래 실시간 켤 때 나한테 알려주거든? 근데 오늘 안 알려주고 킨 거야. 그래서 왜 안 알려줬냐 했는데 말투가 너무 띠꺼운 거 있지? 그리고 내 말도 무시하고. 그래서 왜 그러지 하니까 또 띠꺼운 말빨 때문에 싸움 일어났지. 그래서 싸움. 뭐야, 그걸 나한테 왜 말해? 아니, 너 지금 김다정 빼들려고 하는 거야? 야, 나 솔직히 너랑 걔 뒷담 관리했는데 너 진짜 실망이다. 아, 진짜. 뭐가. 진짜. 아, 니도 마음에 안 든다. 아, 됐어, 됐어. 그 못생기고 바보 같은 걔가 어디가 좋다고 다들 헤헤거리면서 붙어다니는지 일도 이해 안 감. 진짜 손절 각인 친구 탑 일 위임. 아, 김다정 극혐. 아, 뭐야, 김다정? 아니, 야, 있으면 말을 해야지. 사람 놀라게. 지- 진짜 처음부터 본 건 아니겠지? 아, 아니. 아니, 그래, 팩트잖아. 애들이 다 네 인맥이랑 백 믿고 친해진 거지. 네가 설마 좋다고 헤헤거리면서 하겠니? 팩포 오진당. <laughs> 뭐라고? 빡대갈? 너가 진짜 싸우자는 거지? 야, 진짜 싸워. 네가 말빨만 강하고 뭐 하겠니? 참.